안녕하세요. 오른쪽 할머니입니다. 오늘은 무생채를 맛있게 만들었습니다. 요즘에 무가 달아서 무생채하면 정말 맛있더라고요. 무생채 해가지고 밥 비벼 먹으면 정말 맛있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무생채를 맛있게 한번 만들었습니다.
무생채는 이렇게 칼로 직접 썰어가지고 해야 맛있더라고요. 근데 채칼에다 썰면 굉장히 편하기는 편합니다. 채칼에다 썰면은 편한데 물이 너무 많이 빠져가지고 채칼로 하면 생채가 맛이 없더라고요.
생채도 살짝 소금을 뿌려주세요. 그래야 나중에 무칠 때 간 맞추기 편합니다.
설탕은 조금만 넣겠습니다. 한번 먹어봐야 되겠어요? 음, 맛있게 잘 됐네요. 깨는 맨 마지막에 넣어주세요. 마지막에.
오늘은 맛있는 무 가지고 생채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정말 맛있게 잘 됐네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요즘에 무생채가 너무 맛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